이렇게 밑단 부분에 꼼질로 상침을 해주었고요. 그 다음에는 요 앞부분, 이마 부분을 이렇게 끝을 잘 맞춰서 몇 개만 고정을 시켜줄게요. 그 다음에 여기에 방울 레이스를 갖다가 대어줄 거거든요. 끝부분 여기 상침한 곳부터 시작해서 방울 레이스를 대어줄게요. 이렇게 끝쪽으로 잘 맞춰서 시침핀으로 고정시켜 주세요. 이렇게 방울 레이스를 앞쪽에 쭉 달아주었어요. 그리고 이제 시침핀으로 우선 고정을 시켰잖아요. 근데 이 위에다가 어, 바이어스 테이프를 대서 바느질을 할 거예요. 근데 시침핀을 이대로 놓고 바이어스를 하려면 바늘에 찔릴 수도 있고 하니까 이곳을 시침질로 바느질을 하고서 다음 과정을 할게요. 자, 이렇게 시침질을 해주었고요. 이제 바이어스 테이프를 여기다 대어줄 건데요. 이렇게 바이어스는 저희는 이렇게 접어서 드리거든요. 이렇게 모아 접어서 드리거든요. 이 모자 끝에서 이 끈의 길이가 한 이십에서 이십오 센티미터 정도 되면 돼요. 이렇게 길이가. 그리고 그 정도 남겨두시고 이거에 맞춰서 이렇게 잘라주세요.
그 다음에 이렇게 끈 길이 놔두고 바이어스 테이프를 이렇게 보면은 한번 펼치면 이런 모양이 되거든요. 그러면 거기 그 중에서 한쪽만 더 펼치세요. 한쪽만 이렇게 펼치면 이 접힘 선이 이제 바느질 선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따로 그려주지 않아도 좋고요. 이렇게 끈 부분 남기고 여기다 이렇게 대어서 고정을 시켜주세요. 시침핀으로 끈 맞춰서 끝길이 맞춰서 고정을 시키는 거예요. 이 정도 반 정도만 이렇게 고정을 시키신 다음에 아까 말씀드린 대로 이 접혀졌던 선을 따라서 박음질을 하시면 돼요. 이렇게 여기까지 바느질 해오셨으면 나머지 부분도 이렇게 시침핀으로 고정을 시키시고 바느질 하시면 되세요. 이렇게 바느질을 하신 후에는 아까 시침질했던 실밥은 빼내어 버리시고요. 이렇게 하시면 바이어스를 밀어서 반대쪽으로 이렇게 넘겨주시면 되시고요. 이렇게 원래 접혀졌던 바이어스 테이프라서 그냥 자연스럽게 되거든요. 이렇게 해서 반대편 안감 쪽에다가 이렇게 덮어서 고정을 시켜주세요.
이렇게 한 반절 정도 고정을 하시면 되시고요. 하고서 바느질을 하시면 되시고요. 이 끈 부분도 이렇게 자연스럽게 다시 접어지거든요. 그냥 이대로 해놓고 시침핀 한 두세 군데 꽂아서 바느질 하시면 되시고요. 이제 이 끝부분부터 시작해서 바느질을 할 건데요. 끝부분 이렇게 돼 있잖아요. 이거를 안으로 한번 접으신 다음에 이렇게 끝부분을 이쪽으로 한번 접으신 다음에 이렇게 처음 접혀있던 대로 이렇게 접어주세요. 그리고 이렇게 모서리 부분 중간 정도로 해서 바늘을 빼내시고요. 여기서부터 바느질을 시작하시면 되세요. 이렇게 감침질로 두 번 정도 하시고요. 그 다음에 이 끝으로, 모서리 끝으로 나가서 이 접혀있는 부분은 감침질로 바느질을 계속 하세요. 자, 이렇게 바느질 하신 다음에 이제 이 그 부분을 계속 감침질로 이렇게 쭉 하셔도 되시고요. 여기서 좀 더 깔끔하게 하기 위해서 공그르기를 할게요. 공그르기는 이렇게 바이어스 테이프 이렇게 잡으시면 이게 양쪽으로 나눠지잖아요. 그냥 접혀 있는 부분을 이에서 삼 밀리미터 정도 한쪽 거를 뜨세요. 그리고 실이 나와 있는 곳에 반대쪽 바이어스 접혀 있는 곳을 또 같은 크기로, 바늘땀 크기로 한 땀 뜨시고요. 다시 반대쪽, 그리고 또 반대쪽, 이렇게 해서 계속 반복해서 떠주시면 되세요. 근데 바늘땀 크기가 조금 작을수록 더 깔-, 튼튼하게 되니까요. 한 이 밀리미터 정도 뜬다 생각하시고, 이 밀리미터 정도의 바늘땀으로 뜬다 생각하시고 이렇게 왼쪽 오른쪽 원단 접힌 곳을 떠주세요.
자, 이렇게 하면 이 감침질 했던 부분보다 여기가 훨씬 더 깔끔하죠? 이렇게 공그르기로 이 모자 있는 부분까지, 모자와 연결된 부분까지 쭉 공그르기를 해주세요. 자, 이렇게 쭉 끄는 끈 부분 공그르기를 다 해왔어요. 그리고 이제 모자와 연결된 부분을 바느질을 할 건데요. 여기도 공그르기는 공그르기예요. 여기를 물론 이렇게 따라서 홈질로 바느질을 하셔도 되시거든요. 근데 여기를 공그르기로 하면 똑같이 여기처럼 깔끔하게 할 수 있으니까요. 자, 여기 공그르기 해볼게요. 자, 이렇게 바이어스 테이프의 원단, 아래쪽의 원단을 역시 같은 이, 삼 밀리미터 크기로 떠주시고요. 바이어스 테이프의 접혀진 부분을 일 밀리미터 안쪽으로 조금만 떠주세요. 다시 이 실 나온 곳에 바로 아래쪽으로 해서 또 바탕 원단을 이, 삼 밀리미터 뜨시고 바이어스 테이프에 접힌 부분을 일 밀리미터 안쪽으로 아주 조금만 떠주세요. 이렇게 바탕 원단 뜨시고 바이어스 테이프 원단 조금 뜨고 바탕 원단은 이, 삼 밀리미터 정도 뜨시고요. 바이어스 테이프 접힌 곳은 일 밀리미터 안 되게 아주 조금만 이렇게 떠주시고요. 떠주시는 걸 반복하시면 되시고요. 이걸 한 번에 이렇게 바탕 원단 뜨고 바이어스 원단, 바이어스 접힌 곳 이렇게 뜨고 이렇게 해주시면 더 빨리 할 수 있으세요. 이렇게 공그르기로 쭉 반대편 끈 끝까지 이렇게 공그르기를 해주세요.